네, 오늘도 계속해서 호세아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고집센 북이스라엘을 향한 호세아 선지자의 글인데요. 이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참 이 표현들에 감탄을 합니다. 어떻게 이 주님께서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실까 참 감탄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 마음을 찌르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이자 7절에 나오는 말씀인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둔다 라는 말입니다. 바람을 심는다. 네, 바로 지금 농사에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농부가 씨앗을 심습니다. 농부는 무엇을 기대하며 씨앗을 심을까요? 아마도 당연히 좋은 열매, 풍년, 좋은 열매를 기대하며 심겠죠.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도 농부처럼 씨앗을 심는 열심은 있었습니다. 이 나라가 어려워지자 왕을 심었고 위기가 오자 든든한 성을 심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는 이 열심을 내며 이 최선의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바람을 심은 것이라고 하십니다. 왜일까요? 한 가지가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 수많은 노력, 열심 가운데 하나님이 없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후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을 잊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삶의 크고 작은 선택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잊은 채 우리의 방식대로만 씨를 뿌리고 있지 않은지. 오늘 우리도 무언가를 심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들, 우리의 노력들, 과연 그것들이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지 함께 말씀 통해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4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아멘. 이스라엘이 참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 왕들을 세우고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왕들, 그 지도자들 어떤 자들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왕을 세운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대로 왕을 세웠습니다.
아마 왕도 그냥 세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 보기에 가장 훌륭한 사람, 가장 똑똑한 사람, 가장 강한 사람을 왕으로, 지도자로 세웠으나 주님이 세우신 사람은 아닙니다. 이 왕만 마음대로 세운 게 아니라 은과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재물을 더하여, 시간을 더하여, 마음을 더하여 만들었는데 그 만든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리고 그 우상의 최후는 무엇입니까? 바로 파괴되고 마는 우상입니다. 이스라엘의 열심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9절과 10절을 보시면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 위기가 오자 어떻게 합니까? 바쁘게 바쁘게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맺으려 합니다. 마치 홀로 설 수 없는 들나귀처럼 이리저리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돈을 주고서라도 도움받을 곳을 찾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릇된 열심은 아직도 멈추지 않습니다. 11절에는 죄를 위한 제단을 쌓고 13절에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으며 14절에는 왕궁들을 세우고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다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스라엘의 열심을 하나님은 무엇이라 하십니까? 바로 모든 것이 바람을 심는 것, 즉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람을 심어서 차라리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면 차라리 그게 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바람이 자라서 어떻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바람이 자라서 광풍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모든 열심이 그들에게는 좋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모든 것들은 헛됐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수많은 선택을 내릴 때 이것은 좋은 것이야, 이것은 좋은 걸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이 선택할 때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 나쁜 선택이라고 생각하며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생각하기에 혹은 내 사랑하는 사람, 가족, 자녀를 생각하기에 좋은 것이라 생각하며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는 그 열심, 그 판단, 그 안에 과연 하나님이 있습니까? 예전에 제가 존경하는 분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은 미물이다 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미물이다. 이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하지만 그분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특히 신앙생활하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기도 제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들을 지금 오늘 놓고 생각하며 돌아볼 때에 그 기도 제목들이 안 이루어져서 감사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구하며 바랬던 것들, 오히려 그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축복이며 은혜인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에 미물이라는 것입니다. 본인에게 그것이 좋은 줄 알고 본인에게 그것이 최선인 줄 알고 하나님께 구하나 지금 생각해보니 그렇게 되지 않았던 것이 오히려 축복이라는 말입니다. 그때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참 슬프고 좌절하고 원망까지 했으나 돌이켜보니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식의 고백이 저의 짧은 인생 가운데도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 이 원하던 학교를 놓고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했으나 떨어졌습니다. 네, 이 사람이 참 간사한 게 그러면 내가 많이 부족했구나 인정하고 본인을 탓해야 하는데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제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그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주님께 모든 것 맡겼는데 왜 안 붙여주시나요? 하고 원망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게 오늘 지금 돌이켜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그 학교에 갔었더라면 저는 지금의 아내도 못 만나고 지금의 아이도 없을 것이고 어쩌면은 아직까지 이 학자금 갚느라 힘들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게 정신승리 아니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돌이켜보면은 상황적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확신하는 계기가 저에게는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내가 그러기에 얼마나 우리 자신이 미물입니까? 나에게 좋은 것 달라고 기도하고 열심은 내지만 실상은 그 안에 주님은 없고 나의 의만 가득한 모습, 나의 욕심만 가득한 모습, 바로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처럼 주님께 묻지 않은 채, 주님 마음 구하지 않은 채 열심만 내어봤자 그것들은 바람처럼 헛되요 광풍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바람이 아니라 무엇을 심어야 하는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 우리 함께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아멘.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혼자 저희를 놔두고 이제 너가 알아서 해, 이제 할 만큼 했잖아 하지 않으시고 이 만 가지라는 표현이 얼마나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길을 보여주셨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그것들을 하찮게 여긴다, 이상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을 실망시킨 적이 없으셨습니다. 홍해를 갈라주셨고 만나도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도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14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자기를 지으신 자를 잊어버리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심어야 할 것은 바로 이 기억입니다. 나를 지으신 분이 누구인지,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이 누구인지, 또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삶을 살면서 매 순간 선택권이 있습니다. 바로 내 방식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잠시 멈칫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것인가, 내 열심으로 달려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것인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심는 것입니다. 모든 선택 앞에서, 모든 기도 앞에서 먼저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 내 열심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내 방식이 아닌 주님의 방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우리는 바람이 아닌 진정한 열매를, 광풍이 아닌 생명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심어야 할 진정한 씨앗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뉴욕 땅 가운데 살면서 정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무언가를 심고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의 선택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열심으로 많은 것을 심었습니다. 왕도 세웠고요, 성도 쌓고 제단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국 바람이었고 광풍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선택이라도 하나님 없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바람일 뿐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선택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행한다면 그것은 바로 생명의 씨앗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우리 모든 선택 앞에서 잠시 멈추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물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것이 정말 당신의 뜻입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심어야 할 진정한 씨앗입니다. 그리고 이 씨앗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지금까지 부어주신 큰 은혜를 기억해 봅니다. 주님의 큰 사랑, 잘난 것 하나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 건져내시고 우리에게 부활 소망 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는 우리에게 뭐가 좋은지조차 모르는 미물이고 이 당나귀처럼 제멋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주님께서 부르시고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도 안 되는 사랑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의탁하며 올려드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선택 가운데 잠시 멈추고 주님 앞에 그 뜻을 구하며 주의 음성 기다리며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